자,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오늘 명식 을사년 기축월 계묘일이 되겠고 일지는 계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명식 일간 계수일간이 되겠고요. 어, 계수일간이 태어난 월령 축월이 되겠습니다. 항상 사주 볼 때, 어, 일간이 어떤 일간이냐를 먼저 살펴보시고 다음, 다음으로 중요한 것, 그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느냐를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일간의 특성을 아는 것, 월령의 특성을 아는 것, 그 다음에 일간과 월령을 통해서 격국과 용신을 또 추론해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음수죠. 계수는 음수가 될 것이고 축토는 어, 음토가 되겠습니다. 토는 어, 수를 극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계수가 축토를 보게 되면 편관 또는 칠살이 되기 때문에 편관격 또는 칠살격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축 중에 있는 어, 지장간 중에서 어떤 것이 또 투출하느냐에 따라서 격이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자, 계수가 천간에 투출된다고 해서 비견격으로 보지는 않고요. 자, 신금이 천간에 투출하게 되면은 이거는 이걸 가지고 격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음수가 음금을 받고요. 금이라고, 금이라고 하는 것은 수를 생해주는 역할을 하죠. 금생수의 역할, 금생수. 근데 그냥 단지 금생수가 아니라 월지에 있는 칠살이 금을 생하고 금이 나를, 금이 다시 나를 생하기 때문에 만약에 신금이 투출됐다라고 하면 격은 편관격 또는 칠살격이 되는 것이고, 어, 국세는 이거는 살인 상생하는 국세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축월은 동절, 엄동설한 엄청나게 추워서 한기가 발생하죠. 금이 얼고 물이 얼면은 상생이 되지 않습니다. 토가 얼면 금을 생하기가 또 어려워질 수 있겠습니다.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해월, 자월, 축월에는 해자, 축월에는 동절이기 때문에 천하가 결빙, 얼어버리게 되죠. 반드시 화를 얻어서 조후, 따뜻하게 조후해야 되는데, 어, 조후로 쓰는 화는 정화보다는 어떤 화? 정화보다는 태양지화인 병화를 치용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월간에 기토 투출되어 있습니다. 신금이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신금이 아닌 것이고, 만약에 생시라고 하는 것이 신시가 이렇게 되게 되면은 요때는 요 신금을 가지고, 어, 그 신금을 가지고 격을, 어, 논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일단 요거는 생시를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어, 연지 보게 되면은 연지의 사화라고 하는 것을 얻었습니다. 사화. 그래서 요거 사화로서 적당히 조후할 수는 있다라고 하는 점, 어느 정도 축월의 한기를 따뜻하게 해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일지 보게 되면은 묘목이라고 하는 것을 얻었습니다. 요거 식신이 돼서 계묘일주 이렇게 식신이 되는데 을목이 이렇게 투-, 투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묘의 뿌리를 든 을목이 기토를 이렇게 제해주죠. 자, 식신이 칠살을 제한다라고 해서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식신 제살 또는 식신 제살격 이렇게도 논할 수 있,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을목으로서 기토를 제해서 좋아야 되는데 문제가 어디에 발생하냐면, 자, 월령이 축월이죠. 해자 축월은 북방수라고 해서 수가 왕한 계절로 이렇게 보는데, 기본적으로 해월하고 자월은 수가 왕하다라고 보지만 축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수가 왕한 계절이 아니라 토가 왕한 계절, 그래서 격이 칠살격, 편관격이라고 하는 것이고, 혹자들은 혹자, 혹자입니다. 많은 사람이 아니고 일부 어, 어떤 사람들은 축, 토는 아니, 어, 토가 아니고 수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축월의 계수가 격이 칠살격 평, 편관격이 돼서는 안 되고 신왕사주가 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신왕한 게 아니라 이거는 오히려 계수가 극신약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일간이 약할 때 식신제살 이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식신제살이 아니라 오히려 극설교집이 되는 그러한 사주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가장 큰 문제점이 뭐다? 일간 계수가 너무너무 약하다라고 하는 점이 가장 큰 단점인 것이고, 물론 사화 하나를 가지고 조후하는 것이 충분하다라고 보여지진 않지만 일단은 화를 하나 얻었기 때문에 어, 가장 중요한 건 일간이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여력은 있어줘야 되는데 너무 신약하다. 생시에서는 일간 계수를 도와줄 수 있는 뭐가 필요하다? 인성인 금, 인성은 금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 같은 비견겁재가 있어서 좀 좋겠죠. 수. 그래서 인성이라든가 비견겁재가 있어서 약한 계수를 도와주는 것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수축월생 칠살 편관격에 기토 투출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원한적인 칠살격에 연지사화는 조후하는 의미, 그 다음에 묘의 뿌리를 둔 을목은 어, 칠살을 제해서 제사라는 의미. 이게 칠, 에, 식신제살이 되기 위해서는 식신제살이 되기 위해서는 일간이 일단은, 일단은 튼튼해야 된다. 유근해야 된다. 이렇게 보게 되는데, 축중계수의 뿌리를 둔 것을 유근해서 일간이 어, 식신제사를 감당할 수 있다. 이렇게 보기가 좀 어려워요. 제사를 하기 위해서는 일간이 어떻게 된다? 튼튼해야 된다. 근데 축토에 간신히 뿌리를 두는 것만큼만으로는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생시에서는 인성 또는 비견겁재를 얻어서 약한 일간을 도와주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일 먼저 나오는 생시 임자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임자시 자수는 계수가 봤을 때 저건 녹에 해당이 됩니다.
어, 명리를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명리할 때 한자를 많이 쓰거나 명리 용어를 많이 쓰는 것은 좋지 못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글쎄요, 왜 그런, 왜 그런 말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의사는 의학 용어를 쓰는 거고요. 건축하는 사람들은 건축 전문 용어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명리 용어라고 하는 것이 별도로 있고요. 그 명리 용어를 잘 이해해야지만 명리를 빨리 습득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명리학이라고 하는 것이 일단 기반은 한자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한자를 명리 용어 같은 정도는 한자를 알아야지만 어, 이 명리를 빨리 체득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좀 한자를 될 수 있으면 많이 쓰고, 뭐 한자만 쓰면 안 되잖아요. 그래도 어, 식신제사를 한글로 이렇게 또 이쁘게 옆에다 써드리고 있으니 어, 많이 보-, 봐서 눈으로 많이 익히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어떤 분이 자꾸 그런 얘기를 해서 뭐, 뭐 이 명리 용어를 순 한글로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바꾼다 그래요. 매우 어리석은 생각이다 이렇게, 어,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임자시 같은 경우는 녹을 얻었고요. 어, 그 다음에 겁재인 임수가 계수를 도와주니 어느 정도 계수가 생기를 얻었다. 화가 좀 부족한 단점은 없지 않아 있겠고, 남자의 경우 연지사화로서 조우하는데 요 정해대운데 사해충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봤을 때 묘목이 있기 때문에 뭐다? 사해충은 되지 않는다. 해묘합이 되기 때문에 다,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고요. 여명 같은 경우에는 좀 아무리 요, 요 임자의 뿌리를 둔다 하더라도 조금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대운의 흐름이 경인, 신묘, 임진, 경금, 신금, 임수 들어오겠고요. 그 다음에 계수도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갑오대운, 을미대운 때가 좀 수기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뭐 그래도 뭐 임자시가 되면 잘 넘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여자도 어, 남녀 불문하고 이렇게 선택해 볼 수 있는 생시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계축시 같은 경우에는 축토 두 개의 간신히 뿌리를 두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어, 일간 계수가 그렇게 신왕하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건 남녀 불문하고 제가 봤을 땐 선택할 수는 없다. 남자 같은 경우는 좀 노년운이 좀 안 좋아 보이고요. 여명 같은 경우는 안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그래서 안 좋고요. 그 다음에 갑인시 또는 을묘시 같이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면 아까 말했습니다. 식신제살, 상관제살이 되기 위해서는 일간 육인, 육운 뿌리가 있고 일간이 어느 정도 튼튼해야 하다못해 지지해수라든가 또는 자수라든가 이런, 아니면 하다못해 신금 같은 것이 있어서 일간 계속 뿌리를 뒀다고 하면 상관제살, 식신제살이 된다. 어, 괜찮다. 이렇게 제, 살을 제하니까 살에 어, 상, 상, 음, 상응하는 직업을 가질 수 있다. 칠살이라는 게 질병, 도적, 어, 또는 뭐 적군 같은 개념이잖아요. 이 칠살에 관련된 직업, 뭘, 질병, 질병과 관련된 직업, 의사, 간호사, 한의사, 제약 등등, 도적, 군인, 어, 도적되는 거 경찰, 군인, 기타 사사지직, 뭐 변호사, 변리사 등등등등. 근데 이제 일간이 약해서 제살이 안 되면 오히려 질병을 얻거나 도적을 맞거나 아니면 관재구설 송사를 당할 수 있다. 그래서 칠살이 있는 사람들은 일단은 일간이 튼튼할 것을 요한다. 갑인을묘시 약한 일간 계수의 기운을 식상인 목이 쪽 빨아당긴다. 좋을까요? 나쁠까요? 남녀 불문하고 좋지 못하는데, 만약에 갑인 을묘시였다면 여명이 아니라 남자로 태어나면 그래도 뭐 무자대운, 정해대운, 을유대운, 어, 갑신대운은 그나마 어, 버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을유대운 때 묘유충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것도 묘유충이 되지 않아요. 이건 사유 쪽 회금이 되기 때문에, 어, 묘유충이 돼. 근데 뭐 그냥 유금이 계수 생하는 정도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 갑인 을묘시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생시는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부득이 갑인 을묘시다 그러면 여명보다는 남자로 태어나는 것이 그래도 낫지 않을까. 병진시 이것도 따지고 보면 그냥 습토에 간신히 두 개의 뿌리를 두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일간은 역시 튼튼한 것이 좋은데 너무 약하다. 뭐 요 정도 되면은 여-, 어, 남자로 태어나면 어, 그래도 진토가 하나 또 있으니, 근데 이제 그래도 조후는 어느 정도 잘 돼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병술 때인데 수기 좀 부족하겠고, 그래도 요 대운 때는 그래도 잘 넘어가는데 요 대운 이후에는 좀 수기가 부족한 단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어, 남자의 경우에는 가-, 차라리 갑인 을묘시를 선택할 바에는 병진시를 선택하는 것이 남자의 경우에는 훨씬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정사시 좋지 못하겠죠. 화가 너무 많습니다. 남녀 불문하고 저는, 어, 나, 정사시가 되면 남자의 경우 진짜 말년으로 이건 좋게 보기가 좀 어렵고요. 그 다음에 무오시, 어, 무오시, 기미시 절대 토왕절에 무토기토 투출하게 되면 계수가 왕토에 의해서 매몰이 되거나 기토에 의해서 파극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중에서, 어, 특히나 여명이서 선, 여, 여자가, 어, 딸이 이렇게, 어, 선택할 수 있으면 경신시가 가장 합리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계수가 신의 뿌리를 둘 수 있고, 경금, 이 경금은 사중에 있는 경금이 투출되어 있는 거고, 축의 생을 받는 경금이 계수를, 아, 튼튼하게 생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명의 경우에는, 어, 요거 임자시도 괜찮겠지만은 일단은 금을 얻는 것이 오히려 좀 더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목왕절에는 어, 금이 있어서 목을 좀 어느 정도, 어, 절제시켜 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보여지고요. 신유시 같은 경우에는 무, 무, 저, 뭐 정사, 무, 기미 등등과 같이 얘도 선택해서는 안 되는 생시가 되겠죠. 요 묘유충이 이거, 이거를 갖다 묘유충이 아니라 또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사유축 해금이 되기 때문에 묘유충이 되지 않는다. 어, 저, 그 심하게 말하면 헛소리입니다. 이건 묘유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절대 선택해서는 안 되는 생시, 임술시 너무 신약할 것이고, 그 다음에 뭐 계해시 같은 경우 어, 이것도 이제 해묘합목이 된다 하더라도 계수가 해부를 줄 수 있다. 그래서 여명의 경우에는 뭐 임자시, 경신시, 어, 계해시 정도 선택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남자의 경우에도 뭐 말년을 생각한다라고 하면 일단 일간이 튼튼한 것이 좋으니 임자, 계해, 경신, 계해시 정도 선택을 하는데, 조금 조후가 사, 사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조후가 좀 미흡한 점은 없지 않아 있고요. 그 다음에 남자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생시는 병진시, 진중계수를 의지하고 금수운 이렇게 잘 넘어가면서 그래도 계미대운, 임오대운, 요때는 계수, 임수, 그 다음에 신금, 경금 이렇게 오기 때문에 그래도 부족한 점을 어느 정도 메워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